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오늘 비트코인 비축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는데 문제는 추가 매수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냥 갖고 있던 미국 정부 압수한 비트코인만 이제 비축을 하고 매도하지 않겠다. 그래서 20만 비트코인 자체는 일단 일종의 lockup 형태가 된 건데 새로 이제 신규 매수를 한다는 방향 자체가 조금 모호하기 때문에, 그리고 당장에 뭘 할지도 정해져 있지 않고 어떻게 매수할 건지에 대해서 또 뭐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약간 투자자들의 실망 매물이 오면서 가격이 떨어졌는데 또 다시 오후에 되니까 좀 이제 말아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흔들흔들 거리는 모습인데요. 어쨌든 간에 좀 당장 뭐 얘가 이렇게 V자 반등을 가고 하면 정말 좋겠지만 그렇다기보다는 일단 이 지점부터 먼저 넘어야 되고요. 95,000 부근을 먼저 넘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이동평균선들이 몰려있는 이제 97,000 정도까지도 넘어줘야 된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매물대를 형성하고 횡보하는 과정이 돼야만 신고점을 갈 수 있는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다소 좀 보수적으로 천천히 보시는 게 좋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alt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매수를 한다고 해도 보시면 도미넌스가 이렇게 내렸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올려버리고 또 올렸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 또 이렇게 눌림목을 발생해주기 때문에 계속 이 부분에서 흔드는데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alt는 계속해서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감안하고 천천히 내가 alt장을 본다고 하더라도 매집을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혹시 모를 도미넌스의 상승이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의 비중도 어느 정도는 유지해놔야 된다. 그리고 현금 비중까지도 요까지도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다 잘 지킨다면 뭐 당장은 이 움직임들 때문에 굉장히 필요하지만 우리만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모든 지금 대부분의 crypto인들이 다 피로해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몇 년 동안 했던 고인물들도 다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시즌 종료를 의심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올림 숏 있죠? 오르면 숏을 치면 먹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시즌 종료 하니까 또 현금 비중 자체를 굉장히 늘리고 뭐 이런 상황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나중에 뭐 얘가 여기서 계속 박스권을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만약에 올린다라고 했을 때 이 과정에서 계속 숏만 칠 겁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2020년 말에도 그랬고 2017년은 선물이 없었지만 마지막에 선물이 생겼죠. 근데 어쨌든 오르는 과정에서 항상 그러한 힘을 모은 다음에 본격적으로 올릴 땐 자리를 안 줬어요. 그죠? 근데 지금 보면 아직까지 이 지점을 뚫지 못한 걸 보면 아직까지는 이 운전수들이 이렇게 가둬놓고 우리를 패고 있다, 우리를 다짐육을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 과정들이 좀 힘들 수 있겠죠. 그러나 어쨌든 좀 밑으로 갈 때마다 이렇게 꼬리를 만드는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이 지점까지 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얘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것까지도 움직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 이동평균선에 닿겠죠. 뭐 75,000이라든지 73,000이라든지 이런 데까지 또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을 좀 지키면서 이렇게 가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당분간은 조금 힘들 수 있다. 그러나 이럴 때 어쨌든 우리가 천천히라도 조금씩 모아놓는 것들이 나중에 되면 다 우리에게 정말 큰 도움이 돼요. 항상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게 상승장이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고, 그러니까 또 마찬가지로 보세요. 헤데라 같은 경우도 제가 멤버십의 픽을 여기서부터 냈는데요. 이 기간 동안 만약에 조금씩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왔을 때 잘 버티고 얘가 올라가면서 평단이 뭐 이런 데 오기 때문에 이제 수익 구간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언제 그랬냐는 듯 이런 식으로 바뀌기 때문에 뭐 제가 항상 예시를 잘 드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보면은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제 몇 달 동안, 그렇죠? 12월부터 3월이면 거의 한 3달 동안 이렇게 지지부진했다가 내가 여기서 어쨌든 조금씩 조금씩 계속 모았다면 평단이 한 이쯤 왔겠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장대양봉 떴을 때 수익 구간이 되고, 그 다음에 눌림목이 와도 딱 이런 부분 이 정도만 건들잖아요. 왜냐면 이때가 주요 매물대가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얘가 이런 식으로 올랐다가 눌리지만 또 어쨌든 이 부분을 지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려면 너무 많은 구간들을 처음에 몰빵하기보다는 천천히 매일매일 산다, 혹은 뭐 나는 5일에 한 번씩 사겠어, 혹은 뭐 2주에 한 번씩 사겠어, 이런 생각으로 갖는 게 좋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알아서 기간 조정이 끝나 있을 것이고, 뭐 이게 이렇게 떨어지든 아니면 뭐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올라가든 아니면 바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든 어쨌든 특정한 기간들은 걸릴 거란 말이에요. 크게 박스로 봤을 때, 이렇게 큰 박스로 볼 때는 어쨌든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가든 뭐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뭐가 됐든 간에 옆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어쨌든 나는 조금씩 매집을 했다라고 하면 그것이 나중에 올라갈 때는 아까처럼 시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때는 그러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마찬가지로 이때도 마찬가지죠. 2024년에도 마찬가지로 얘가 계속 이렇게 죽어있고 여기서부터도 계속 죽어있던 것들, 2022년부터 거의 뭐 2024년까지 죽어있던 게 바로 며칠, 거의 뭐 한 2주 만에 그냥 다 복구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시장을 떠나 있거나 아니면 뭐 현금 비중이 많다거나 하면 이 특정 지점에 갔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때를 우리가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 장대 양봉 두 개 놓치는 순간 여기서 추격 매수가 될까요? 아니죠. 숏을 치겠죠. 아니면 또 관망하거나 계속 올라요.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숏을 또 칠 거예요. 아, 이제는 꺾이겠지. 또 올라가. 아, 이제는 꺾이겠지. 탕탕탕탕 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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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인내심을 가져야 될 구간도 맞고, 뭐 어쩌면 시즌 종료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보는 사람도 어쨌든 많아지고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정말 시즌 종료가 아니라면 나중에 되면 이제 이런 움직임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 되면은 일단 지금 재미 보는 사람들은 그걸로 인해서 다 망한다. 왜냐하면 숏을 치다 보면 계속 그게 버릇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렇게 계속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서 alt 선물을 친다. 심지어 비트 선물도 안 칩니다, 그때는. 그래서 그때 되면은 다 갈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쨌든 우리가 하지 않으려면 확실하게 결정하는 거죠. 시즌 종료인가? 오케이. 그러면 당장 시장 떠난다. 시장 아웃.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즌 종료가 아닌가? 그러면 천천히 매집. 어떻게? 천천히. 이렇게만 지키면 됩니다. 요거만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뭐 어떤 재료가 어떻고 뭐 crypto summit이 어떻고 이거보다는 그냥 내 갈 길 그대로 가면 돼요. 아, 이건 뭐 당장 박스권이겠구나. 뭐 이렇게 박스권 길어질 수 있겠구나. 아, 뭐 떨어질 수도 있겠고 올라갈 수도 있겠고 옆으로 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나는 천천히 매수하겠어. 일정 기간마다. 그게 지금 가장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제 현생도 물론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더 집중을 해서 좀 살다 보면 이런 구간들이 언젠가는 끝날 것이고, 저는 이게 이 정도까지 안 끝낼 일인가 싶은 거예요, 사실. 근데 그만큼 안 끝낸다라는 거는 뭐 이유가 있겠죠. 이들이 이렇게까지 끝내지 않을 만한 이유가 있겠죠. 아직 이들이 뭐 덜 매집했다거나, 트럼프 애들도 트럼프 일가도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뭐 시간이 좀 걸리겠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얘네들이 매집을 하고 싶어도 더 싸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뭐가 됐든 간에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누군가는 이 구조를 의도적으로 만들면서 이 만드는 목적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보면 이러한 꼬리 부분을 생긴 다음에 다 빠르게 좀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거든요. 물론 이게 1주의 캔들이니까 하나, 둘, 4주 정도가 더 시간이 지날 수도 있고요, 앞으로. 근데 어쨌든 2주짜리가 지금 이 아래 꼬리가 길게 두 개가 나오고 있는 상태라면 이후에는 어쨌든 이게 끝난다면 좀 빠르게 반등, 그리고 큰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어쨌든 12년 만에 이 골든 크로스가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고 그때부터 이런 식으로 오르기 때문에 지금도 아직까지 상승장이 끝났다기보다는 그냥 좀 이걸 기다리는 시간이 아닌가. 왜냐면 어쨌든 자주 안 뜨는 시그널들이 지금 뜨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 골든 크로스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 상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뭐 당장 오른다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은 걸리니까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좀 그 포트폴리오를 가져갈 때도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느냐, 매수를 하는 그 기간 자체도 좀 천천히 가져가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도미넌스가 어쨌든 이 지점들을 계속 닫고 있어요. 이걸 닿을 때마다 좀 주요한 변곡들이 나와줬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도 이걸 닿았고 이 상태에서 뭐 얘가 또 닿을지 안 닿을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런 상황들이 될 때마다 빨간색 음봉이 뜨면서 좀 바뀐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추후에 알트장이 오면 굉장히 좀 큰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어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쓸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미국이 세계 최대 규모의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하고 있고, 어쨌든 이게 나중에 되면 미국에서도 매수를 해서 보유하는 쪽으로 그런 움직임들이 나올 겁니다. 지금은 뭐 당장 압수한 비트코인을 가지고만 전략 비축 자산을 하겠다 이렇게만 하지만, 어쨌든 추후에 구체적인 뭐 안이 나오면 이 전략 비축 자체를 더 하는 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그거 자체도 다른 나라에 어떻게 된다? FOMO 유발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 어쨌든 트럼프가 이런 방향 가니까 오늘 우리나라에서도 막 ETF를 어떻게 해야 되고 비트코인은 어떻게 하고 뭐 가상자산으로 용어를 바꿔야 되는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얘기들이 논의가 나온단 말이에요. 항상 미국이 어떤 길을 트면 후발주자들이 그걸 보고 방향을 맞춰가기 때문에 어쨌든 다른 나라들도 여기서 코인 시장에 들어올 만한 여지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보면 어쨌든 시장 자체가 끝난다라기보다는 새로운 시장을 준비함에 있어서 이들이 좀 뭐 매집을 하려고 하나, 운전수들이. 근데 어쨌든 그게 좀 시간이 걸릴 테니 기존 플레이어들을 다 쫓아내고 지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들, 뭐 가격적인 흔들기도 그렇고 기간적인 조정도 그럴 것이고 횡보를 주는 것도 그럴 것이고 우리를 지치게 만들지 않겠느냐, 좌절하게 만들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얘네들이 이런 움직임들이 어쨌든 목적이 좀 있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놀아나지 않으려면 우리만의 로직대로 뚜벅뚜벅 걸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하려면 어쨌든 우리는 이성의 끈을 잡고 감정적인 부분이 아닌 이성의 끈을 잡으면서 천천히 해주시면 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